너무 좋은 질문인데 재회하고 싶은 마음을 버려야 재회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재회 앞에 놓이면 그 뒤를 안 보고 재회만 보세요. 내가 지금 너무 힘드니까 다시 만나면 이전과 같은 문제를 반복 안 할 자신이 있는데 그 전에 문제들을 검토하고 해결하고 나서 다시 만나셔야 돼요. 우리가 다시 상대방을 만나면 상대방한테 내 정신이 쏠리게 된단 말이에요. 변화할 수 있는 폭이 이 정도라면 상대방을 만나고 있으면 만나고 있는데 집중하고 되니까 변화할 수 있는 폭이 줄어들거든요. 골자 갈등 같은 경우 재회하기 전에 반드시 그 부분을 개선해야 돼요. 이거에 대해서 내가 포기를 하셔야 돼요. 헤어진 상태에선 그 사람 보고 싶고 너무 힘들거든요. 재회하려고 하시는데 이별했을 때 문제점을 고칠 수 있어요. 다시 만나고 나서 못 고쳐요. 그대로 붙게 되는 거고요. 안읽씹 전략에 대해서 얘기해드리면 최후 통첩 가거나 3주 정도 아무 행동도 안 하고 있다가 문장에 트릭을 넣어가지고 만들어요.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실제로 이렇게 보내요. 클릭할 거 아니야. 읽게 한 다음 수습하는 거. 수습을 할 수 있어야지 쓸 수 있는 건데 질투 작전을 쓰려면 안읽씹 하기 전에 써야 되는 것 같아요. 메시지 보내놓고 삭제도 많이 쓰죠. 끝날 때 장구는 절대 안 냅니다. 재회를 하고 싶은 갈망이 심하면 심할수록 상대방의 작은 멘트, 카톡, 움직임 하나하나에 의미 부여를 많이 하게 되니까 과잉이 돼요. 재회는 덤덤하게 메시지를 잘 읽어야 되거든요. 전 제3자니까 그 상황에 안 빠지잖아요. 아, 이건 이분이 이렇게 메시지를 전달하신 거다. 당사자는 늘 그렇지만 몰라요. 지금 얼굴을 보자는 건지 볼 생각이 없다는 건지 이해를 못 하시는데 멍청하셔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상황에 빠져 있어서 그런 거예요. 바둑 두고 있을 때 훈수 두면 잘 두는데 내가 두면 힘들잖아. 이거랑 너무 똑같아요. 지금 바둑옷 입었잖아. 흑돌, 백돌. 친구들한테 물어보는데 친구들은 문제가 내 편이에요. 많은 도움을 받으려면 나를 모르는 그런 사람한테 상담이나 조언을 받는 게 나아요. 친구들한테 받는 건 좋지 않아요. 덤덤하게 하기 위해서 나에 대해서 이해관계가 없는 사람. 친구들은 내 편이기 때문에 견해가 내 쪽으로 들어오거든요. 덤덤하면 재회가 잘 되는 첫 번째 이유, 문제가 고쳐지고 나서 만나야 되는데 만나고 싶은 마음 때문에 그 부분 또 해결하고 넘어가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. 두 번째 경우, 상대방의 작은 제스처에 의미 부여를 많이 하고 과잉되니까 불필요한 동작이 많아져가지고 실패하게 되는 거예요. 마음이 편해야지 누군가를 설득할 수 있는데 재회는 설득이에요. 거의 래퍼였던 것 같은데. 카톡 프사 자주 바꾸시면 안 돼요. 두 달에 한 번만 바꾸세요. 정석은 6개월에 한 번씩 바꾸는 건데 내가 전략으로 쓴다. 한 달에 한 번 바꿀 수 있는 거. 여러분들끼리 엄청 친해지시네. 공감대를 가진 사람들의 특성인가? 이별 통보를 받았는데 몸도 마음도 아프고 불면증이 나보다 100배 1000배 더 힘들다면서 후폭풍 온 거잖아요. 어쩌자는 건지 물어보면 안 할게요. 무슨 마음인지 모르겠어요. 밀당 조금만 치시면 돼요. 침착하시면 돼요. 동요하지 말고요. 질투작전 같은 거 써주시면 한 방 클리어예요. 대리카톡 실제 영상인데 주작이라 그러는데 주작이 아니라 실제 분들의 프라이버시를 제거해서 제가 다시 만드는 건데 가능성 웬만하면 보고 들어가요. 실패할 것 같으면 하지 말라 그래요. 직원 썼는데 컴플레인 너무 심해가지고 못 쓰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밀리는 거예요. 하루에 3개 이상 하려고 해가지고.